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최근에 모든 영상을 실시간으로만 만들다 보니까 영상 시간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긴 영상 중에 굉장히 하이라이트 부분이랄까? 그리고 꼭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묻히는 경우가 발생해서 제가 그러한 부분은 녹화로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대웅제약을 보고 매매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요. 칼 돼지 매매법, 과거에 옛날에 제가 봤던 책의 내용을 제가 좀 약간 변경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었는데, 칼 돼지 매매법을 설명드리고 상한가와 하한가에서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가 그 부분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깜짝 놀랐는데 일단 이 부분 영상 잠깐 들어볼게요. 오늘 하한가에 대웅 사셨어요? <laughs> 하한가면 내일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내일 더 떨어지고 시작할 텐데. 아니, 그러니까 대웅제약이든 대웅이든, 아니 하한가에 들어가는 건 좀 이상하지 않나? 내일 들어가도 내일 하락 출발하지 않나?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질문이라기보단 이야기를 하신 거죠. 대웅이 하한가를 쳤는데 말하자면 하한가 친 가격이 이날이었어요. 어제였죠. 어제 이렇게 하한가를 쳤을 때 이때 매수를 들어갔대요. 매수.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건 잘못된 매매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하한가 친 날에 왜 매매를 하냐는 거죠. 그 다음날 다 하락하는데. 이해 가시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 일단 상한가 하한가부터 설명드리면, 이제 상한가를 친 날이 있고 하한가를 친 날이 있는데, 상한가 친 날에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이 많아요. 나 상한가 쳐서 매도했어. 나 하한가 쳐서 어떤 회사 주가가 하한가 쳐서 매수했어. 미안하지만 죄송하지만 이거 바보예요. 몽총이에요, 몽총이. 멍청이 말고 몽총이. 아니 어떻게 상한가를 쳤는데 매도했다고 좋아해요. 그러니까 상한가가 30% 상승을 한 거잖아요. 만약에 상한가에 매도 칠 거면 30%가 아니라 한 25에서 28% 정도 올랐을 때 매도하면 되지, 굳이 상한가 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도하는 거는 몽총이라는 거죠. 상한가 친 다음 날 어떻게 돼요? 거의 99% 상승이 추가로 나와요. 그러니까 추가 상승이 나오니까 상한가 친 다음 날은 매도하면 안 됩니다. 상한가 친 날은 매도하는 건 몽총이다. 그걸 머릿속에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리고 상한가 친 다음 날도 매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절반 정도는 매도하시고, 그리고 그 시가를, 그러니까 상한가 친 다음날 시가를 유지하면 그냥 홀딩, 시가를 유지 못하면 매도하는 게 방법입니다. 이해 가시겠죠? 이해 안 가시면 댓글 달면 답변 드릴게요. 제가 요거는 짧게 영상을 만들 거니까 요 정도만 설명드리고, 또 다음으로 하한가 친 날 매수하는 것도 좀 이상해요. 하한가 친 다음 날은 대부분 하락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그 대웅제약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한가 친 날 너무나도 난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한 2에서 30%만 사세요. 그리고 그 다음날 100% 하락합니다. 거의 이것도 99% 하락을 해요. 하한가 친 다음날도. 그럼 이날 추가로 뭐 70%, 7에서 80% 추가적으로 매수하면 되겠죠. 하지만 저는 하한가 친 날 매수하는 것도 몽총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상한가 친 날 매도한 것도 몽총이, 하한가 친 날 매수한 것도 몽총이. 이해 가시죠? 그 다음날 매도하면 되고 하한가 친 날은 그 다음날 매수해도 됩니다. 이해 가시죠? 그리고 또 다음으로 이제 칼 돼지 매매법, 제가 저번에 그 돼지 그림에서 설명했죠. 제가 예전에 그 봤던 책에 나온 내용인데 이렇게 돼지가 있다고 합시다. 돼지 잘 그리죠? 어우, 오늘 더 안 그려지네. 그 돼지가 이 정도면 뭐 <laughs> 마우스로 그리니까 돼지가 있는데 이게 칼이 있다고 하자. 이제 칼입니다. 칼로 매도할 때, 그러니까 매도를 설명한 거예요. 매도할 때는 이 돼지를 이 큰 칼로 팍 반토막 내듯이 매도는 과감하게, 과감하게. 그러니까 이 매도를 잘 못하세요. 매도할 때 이런 생각해요. 더 올라가면 어떡해, 더 올라가면 어떡해, 아, 나 매도 못하겠어, 이렇게 생각하는데 보세요. 이렇게 팍팍팍 치고 올라가죠. 다 매도 쳐버리세요. 이해 가시죠? 매도하세요. 매도 과감하게 여러분 큰 칼로 돼지를 반토막 낸다는 그런 생각으로 세게 매도하세요. 이렇게 예상치 못해 갑자기 급등하면, 그러니까 제가 그거 이야기했잖아요. 볼린저 밴드를 강하게 돌파하면 매도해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급등하면 매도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매도하세요. 이해 가시죠? 그리고 매수는 어떻게 하라고 했죠? 매수는 쪼잔하게, 쪼잔하게, 정말 쪼잔하게. 야, 너 진짜 답답하다. 뭐 이렇게 매수를 쪼잔하게, 아우 답답해서 못 보겠다. 그 정도로 쪼잔하게 매수하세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매도는 이 큰 돼지를 칼로 반토막 내듯이 과감하게 하고, 매수는 정말 쪼잔하게, 아주 치사하고 야비하다, 너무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쪼잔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이해 가시죠? 네, 오늘 뭐 짧은 영상 이렇게 만들었고요. 요 지금 제가 얘기한 거 상한가 하한가에서 매수 매도하는 방법, 그리고 지금 칼돼지 매매법이라고 이름을 정할게요. 칼돼지 그 매수 그 매도법도 꼭 머릿속에 입력해 두세요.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예, 짧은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